시사평론가 김성수의 오늘.
미세먼지에 가리워진 상태에서도 햇살은 더없이 청량하기만 한 오늘 4월 25일 김성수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53도를 맞는 법의 날입니다. 법의 날을 최초로 정한 국가는 미국이었다고 하죠. 1958년 미국 정부가 미국 변호사협회장 라인이 제창한 법의 날 제정 의견을 받아들여서 사회주의 국가의 노동절과 대항하는 의미로 자유주의 국가에서는 법의 날을 기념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생각했답니다. 그래서 세계 최초로 매년 5월 1일을 법의 날로 제정해서 기념하기로 했다는 건데요. 1958년 5월 1일 법의 날 최초의 기념식에서 아이젠하워 대통령은 법으로 보장된 자유는 우리가 숨쉬는 공기와 같다. 사람들은 이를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지만 그 자유는 박탈당하기 전까지는 인식하지 못한다. 라면서 법의 지배 원칙을 제3 강조했습니다. 1963년 그리스 아테네에서 열린 법의 지배를 통한 세계평화대회에서 모든 국가가 법의 날 제정을 권고하기로 결의를 했죠. 한국에서도 1964년 4월 22일 법의 날 제정을 위해 모인 법률학계 인사의 회의에서 법의 날 제정 추진위원회가 구성됐습니다. 이 위원회에서 법의 날을 가지고 논박이 좀 있었어요. 제헌절인 7월 17일이 어떠냐, 또 한국 최초의 법전인 경국대전이 완성된 9월 27일이 어떠냐. 결국 국제관례에 따라 5월 1일을 법의 날로 정하기로 해서 국회에 청원을 했고 만장일치로 정부에 건의를 했답니다. 그래서 1964년 5월 1일 이날이 첫 법의 날로 정해져서 시민회관, 지금의 세종문화회관에서 기념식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만국의 노동자 단결을 의미하는 노동절이 법의 날을 결국 덮어버리게 됐잖아요. 실제로 이때까지는 3월 10일이 이제 한국 노총 만들어진 날을 기념해서 근로자의 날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5월 1일이 이 법의 날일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노동절을 법의 날에 덮어버리는 상징적인 사건은 이렇게 든든한 명분을 등에 업고 진행이 된 겁니다. 그런데 법이 잘 지켜졌습니까?
당장 법의 날 제정하고 기념한 지 한 달도 못 된 1964년 5월 21일 새벽 제1공수특전단의 최문영 대령이 지휘하는 장병 8명과 공수단 출신의 민간인 2명이 완전 무장을 하고 법원에 난입합니다. 이들은 5월 20일 낮 서울대학교 운동장에서 열린 한일 굴욕 외교 반대 학생 총연합회 주최의 민족적 민주주의 장례식 및 성토대회에 참가한 주모 학생들에 대해서 법원이 구속영장을 많이 기각하니까 정치근 검사와 양헌 판사에게 압력을 넣기 위해서 법원 청사에 난입한 겁니다. 더군다나 양 판사가 퇴근했다는 말을 듣고도 성북구 동소문동에 있는 집까지 찾아가서 위세를 과시하는 등 공무 중인 판사를 협박했습니다. 법의 날 제정하고 한 달이 못 된 5월 21일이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법이 있어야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고 세상이 평안해진다고 주장했던 한비자는요, 악이 없어지고 선이 생기는 것은 법을 잘 만듦에 따르고 법을 공정하고 분명하게 실행하면 국가 사업이 성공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물론 노무현 대통령도 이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5월 1일에 진행되던 법의 날을 떼어서 4월 25일로 복원시키고 그리고 5월 1일 노동절을 다시 되살렸던 것 아니겠습니까? 맹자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인간은 인과 의의 본성을 가지고 있고 이에 따라 다스려야 한다. 맹자는 하늘의 뜻을 어기면 왕도 바꿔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하늘의 뜻이 백성의 뜻이니까요. 법은 과연 누구를 따라야 되겠습니까? 주다스 프리스트의 Breaking the Law 듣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대한민국 투어. 우리 국민TV 남덕수 조합원님께서 운영하시는 이 대한민국 투어.
이분이 그 20년 경력의 베테랑입니다. 예, 이분의 어떤 경험을 여러분께서는 그냥 버스에 앉아가지고 다 빼먹는 거예요.
네. 네. 아, 20년 동안 쌓아둔 그 빅데이터를.
그렇죠.
버스가 이제 28인승 최고급 리무진 버스도 있고 45인승 좀 더 많은 분들이 타실 수 있는 이런 버스도 있으니까 고급진 여행도 바로 남덕수 조합원님과 함께라면 가능하다.
네. 네. 문의 전화는요, 1599-2686번입니다. 1599-2686.
버스 여행하면 2686이 딱 생각이 나네요, 벌써.
네.
1599-2686번 아니면 네이버나 다음 같은 그 검색창에서 대한민국 투어 이렇게 검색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웹사이트 대한민국 투어 한글로 쓰시면 됩니다. 대한민국 투어.kr 이렇게 검색하셔도 언제든 들어가실 수 있으니까 우리나라 국내 여행도 많이 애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대한민국 투어였습니다.
예, 4월 25일 김성수의 오늘 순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김일아 아나운서와 뉴스 브리핑 진행하고요. 그리고 한겨레신문 하어엔 기자와 함께 정가 산책 둘러봅니다. 오늘은 주로 지금 20대 원구성 또 19대 국회 마무리 얘기 들어보고요. 그리고 오늘 문화와 음모 마련돼 있죠. 황지미 대중문화평론가와 연결을 할 예정인데요. 세상에 강정국제평화영화제가 대박이 났답니다. 대통령이 싫어하고 자꾸 따시키면 대박이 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이것도 또한 이상한 기록들을 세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 얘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다양한 문학의 이슈들을 한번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오프닝 음악으로 Breaking the Law를 고르고 나서 고민이 좀 되는데요. 갑자기 무정부주의자가 아닌가 하는 그런 <laughs> 비판을 들을까 걱정스러운데 하도 그냥 일부만 보시고 전체를 안 보시니까 그런 분들이 계시니까 저 법치주의를 신뢰하는 사람입니다. <laughs> 다만 이제 우리 주다스 프리스트의 가사에 나와 있듯이 너무나 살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면 뭔가 잘못되어 있는 법 때문에 살기 힘든 것일지도 모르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 과감하게 사람을 위해서 법이 있는 것인가 깰 필요도 있다. 이런 얘기죠. 물론 주다스 프리스트 노래는 법을 깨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laughs> 일상을 탈출하는 얘기죠. 자, 그럼 뉴스 브리핑 들어가기 전에 오늘 시사 퀴즈 또 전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부터는 5월 5일이 어린이날이잖아요. 그래서 오늘부터는요, 어린이 공연 하나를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동요 콘서트 구름빵이라고 하는 제목의 공연인데요. 지금 대학로 예술극장 나무아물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 티켓을 4인 가족권을 드립니다. 맞추시면 4인 가족이 보실 수 있는 그런 티켓 4장을 드리는 건데요. 오늘 드리는 시사 퀴즈는요. 사실 지금요, 원 구성을 하기 위해서 치열한 물밑 교섭들이 이제 벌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원내 대표끼리 만나서 회의를 했습니다. 이 원 구성과 또 19대 국회 마무리를 위해서 원내대표가 만났는데요.
사람들이 이제 우리 국민들을 좀 시원하게 해주자고 어떤 음식을 먹으면서 만났거든요. 과연 그 음식은 뭘까요? 시원한 음식의 대표적인 그런 대명사입니다. 과연 어떤 음식일까요? 맞추시는 분께는 이 실시간으로 맞춰주시는 분들도 티켓을 가족권 4장 드리고요. 팟빵 다시 듣기 게시판에 올리시는 분도 이제 금요일날 저희가 추첨을 해가지고 5분을 골라서 다시 듣기 하시는 분에게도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발표를 해드릴 테니까, 그러니까 오늘 이 시사 퀴즈를 맞추신 분들은 내일 당첨자를 발표해드리고, 내일 맞추신 분들은 그 다음날 발표해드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일주일 동안 팟빵 다시 듣기 게시판에 정답을 올려주셔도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여야 3당 원내대표는 어떤 음식을 먹으면서 회동을 했을까요? 시원한 음식의 대명사입니다. 두 글자죠. 내가 알기로는 새누리당 원내대표가 비빔 이거를 먹었다고 해요. 그래서 <laughs> 옆에서 누구더라? 뭐 어떤 원내대표분께서 새누리당이 하도 물을 많이 먹어서 비빔을 선택하시는군요. <laughs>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자, 이 정도 힌트를 드렸으면 맞추실 것 같고요. 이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첫 뉴스는 윤여준 전 국민의당 공동창당 준비위원장 얘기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윤여준 전 국민의당 공동창당준비위원장이 안철수 대표와의 세 번째 이별을 공식화했습니다. 윤 전 위원장은 최근 새누리당 출신 남경필 경기도지사가 주력하고 있는 사업에 추진단장 공모에 지원했다고 경기도 측이 어제 밝혔습니다. 윤 전 위원장이 지원한 자리는 경기도 지무크 추진단장입니다. 지무크의 G는 경기도를 뜻하며 지무크를 통해 명사들의 특강부터 각종 직업교육까지 인터넷으로 총괄하겠다는 게 남지사의 구상입니다. 추진단은 각계 전문가들에 대한 접촉과 관리를 맡습니다. 이 때문에 도의회에서 야당은 남지사가 대권용 싱크탱크를 만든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윤 전 위원장은 남지사와 인터넷을 통한 민주주의 교육에 대해 대화한 일이 있다며 이 대화를 현실화하는 데 기여해보고자 공모에 응했을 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다만 그는 남지사가 큰 꿈을 꾸고 있는 것 같다. 지사로서 행보를 보면 시대가 요구하는 리더십을 갖췄다고 평가했습니다. 여권 내에서 차차기 대선 후보군으로 분류돼온 남지사는 4.13 총선에서 김무성 전 대표, 오세훈 전 서울시장 등 기존 대선 주자들의 기세가 꺾이면서 조기 등판 대상자로 거론되기 시작했습니다.
예.
남경필 지사가 움직이고 있네요. 근데 지무쿠 같은 그런 형태로 싱크탱크를 만들어서 대통령에 도전한다면 저는 찬성입니다. 왜냐하면은 이런 민주주의 교육은요, 결과적으로 남경필 지사의 어떤 대권 행보를 가로막을 수도 있기 때문에 <laughs> 저는 찬성을 합니다. 이거 뭐 그분만을 이렇게 뭐 폄하하거나 이런 건 아니지만 민주주의 교육을 받게 되면은 사실 대한민국에서 친일파와 관련돼 있는 인사들이 어떤 대접을 받아야 되는지를 알게 되거든요. 제대로 된 교육이 진행이 된다면 결코 야당에 나쁠 일이 없을 것 같은데요. 근데 대권용 싱크탱크 만든다고 비판을 하고 계시군요. 뭐 정치적인 이유들 뭐 알아서 지적하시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만 시민 민주주의 교육 자체를 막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국민의당 얘기 해볼게요. 뜬금없이 구조조정 고통을 나누기 위해 세비 삭감하자는 주장이 나왔네요.
네, 그렇습니다. 국민의당 지도부에서 기업 구조조정에 대한 고통 분담 차원에서 국회의원 세비를 20%에서 30% 삭감하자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국민의당 박주선 최고위원은 오늘 국회에서 열린 당 최고위원회의에서 IMF 사태 직후인 2000년 16대 국회에서 고통 분담 차원에서 국회의원 정수를 273명으로 축소한 바 있지만 총선 직후인 지금 정수를 축소하긴 불가능하다면서 국회의원 세비를 20%에서 30% 삭감하고 평균 400억 원 정도인 정당 국고 보조금도 같은 비율로 삭감해 국민의 고통 분담에 동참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박 최고위원은 중앙정부 구조개혁에 대해 3급 이상 공무원 임금을 상당 수준 삭감하고 대통령과 국무총리, 장차관의 업무 추진비를 20%에서 30% 삭감하는 등 뼈를 깎는 자구 노력을 함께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국민의당 김경록 대변인은 통화에서 창당 초기 이와 비슷한 논의가 있었다. 하지만 오늘 박 최고위원의 발언은 당내 합의를 이룬 것은 아니고 개인적인 의견이라고 말했습니다.
예. 저 개인적인 의견 하나 전해드릴게요. 돈 다 받으시고요. 일 제발 좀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돈 안 깎아도 되니까 제발 일이나 좀 똑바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버이연합 게이트, 지금 게이트로 비화되고 있잖아요. 그런데 몸통이 슬슬 불거지고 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어버이연합 탈북자 단체 전경련간 커넥션으로 불거진 어버이연합 게이트의 몸통은 누구일까요? 청와대의 관여 의혹에 이어서 국가정보원 배후설까지 나오면서 이번 사건의 몸통에 대한 철저한 조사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국가정보원이 어버이연합 게이트의 배후라는 관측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 야당 인사는 서울시 공무원 유우성 씨 간첩 조작 사건에서도 어버이연합과 국정원과의 밀접한 관계가 드러난 바 있다며 이번 어버이연합 게이트의 또 다른 배후로 국정원을 지목했습니다. 사실 비슷한 관측은 이전에도 꾸준히 있어 왔습니다. 이런 가운데 2013년 5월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던 박원순 제안 문건이 새삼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문서는 박 시장의 정치적 영향력을 차단하기 위해 민간단체 등을 총동원해 박 시장을 제압해야 한다는 내용으로 국정원 내부에서 작성된 것으로 받아들여졌던 문건입니다. 이 문서 중간에는 이번 어버이연합 게이트의 시사점을 주는 흥미로운 대목이 실제로 들어있습니다. 5페이지를 보면 자유청년, 어버이연합 등 범보수진영 대상 박 시장의 좌경사 시정을 규탄하는 집회, 항의 방문 및 성명전 등에 적극 나서도록 독려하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문건이 국정원 내부 문건이 맞다면 국정원이 이미 어버이연합의 집회를 독려할 만큼 긴밀한 협조 관계를 구축한 상태임을 짐작하게 합니다.
예, 사실은 몇몇 전문가들이 그런 의견을 내놓고 있기도 합니다. 실제로 지금 전경련에서 돈은 나왔는데 전경련이 입을 닫고 있잖아요. 해명을 못하는 돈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전경련이 돈은 전달했지만 해명을 못하는 그 돈은 어디서 나왔을까요? 왜냐하면 전경련이 회계 처리를 하지 않고 사실은 돈을 준 걸로 지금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수사가 진행이 된다면 핵심은 전경련이 과연 어떤 절차를 거쳐서 이 돈을 어버이연합에 지급했느냐, 어버이연합이 주장하는 대로 무료 급식 비용이었느냐, 아니면 누구한테서 받은 돈을 그냥 전달만 한 거냐, 밝혀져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전달만 한 것이다. 그러면 당연히 국정원이 의심이 되겠죠. 자, 국정원 직원에 대한 얘기 해보겠습니다. 이것만 기가 막힌 상황이 벌어지더라고요. 검찰에서 국정원 직원 좌익효수의 수많은 댓글 중에서 10개만 기소를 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국가정보원 직원 좌익효수의 국정원법 위반 혐의에 대해 무죄를 선고한 법원에 대해서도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검찰이 제출한 증거 기록을 보면 검찰이 기소한 10건의 글보다 훨씬 많은 글이 작성됐고 선거 개입 혐의가 있음을 알 수 있는데도 재판부는 이를 무시하고 오히려 유 씨에게 유리하게 해석했습니다. 서울중앙지법 형사 5단독 이창경 판사가 지난 21일 좌익효수 유아무개 씨의 국정원법 위반 혐의를 무죄로 판단한 근거는 선거 개입 혐의가 있는 댓글이 총 10건에 불과하고 댓글 게시 기간이 짧은 데다 상당 기간 동안 야권의 여러 정치인에게 저속하고 과격한 비방 댓글을 달아왔기 때문에 선거에 영향을 미치려는 의도가 뚜렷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재판부가 검찰이 제출한 증거 기록 등을 꼼꼼히 봤다면 좌익 교수가 10건의 글 말고도 선거 개입 혐의가 짙은 수백 개의 댓글을 올렸다는 정황을 충분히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앞서 국정원 댓글 사건 수사 당시 좌익 교수는 검찰 조사에서 수백 건의 선거 개입 글을 올렸다는 사실을 자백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런 탓에 재판부가 수백 개의 선거 개입 글을 올린 정황을 알고도 이를 제대로 살펴보지 않고 유 씨에게 유리하게 해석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검찰이 제대로 이렇게 수사를 하지 않게 되면 나중에 정말 큰 코 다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재판을 진행을 하게 되면 그 책임은 전부 검찰이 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국정교과서 집필진 11월쯤이나 공개를 한다네요. 근데 편찬 기준은 <laughs> 아직도 제대로 공개가 안 되고 7월쯤이나 공개가 안 된다고. 어떻게 교과서를 만들고 있는 건가요?
교육부가 사실상 밀실 편찬 중인 중고등학교 역사 국정교과서의 편찬 기준을 오는 7월쯤 공개할 수도 있다는 입장을 내비쳤습니다. 하지만 베일에 쌓인 집필지는 빨라야 연말에나 공개될 전망입니다. 이준식 장관은 오늘 서울 시내 한 식당에서 기자들과 오찬을 겸한 간담회를 갖고 역사교과서 편찬 작업은 원래 계획대로 차질 없이 진행되고 있다며 7월쯤 원고본이 나오면 편찬 기준을 공개하는 방안을 검토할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장관은 다만 7월에 원고본이 나오고 이후 개고본을 거쳐 11월에 편찬 기준과 집필진을 공개하겠다는 게 원칙이라며 집필진은 그 전에 공개하게 되면 개인 신상에서 불이익을 받거나 집필에 방해를 받을 수 있다고 기존 입장을 강조했습니다.
굉장히 철저하게 잘 보호해 주시는군요. 우리 공부를 해야 되는 아이들의 권리를 보호해 주는데 이렇게 앞장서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고교 학급당 학생이 2022년에는 24명으로 줄어드네요. 그리고 선발고사도 폐지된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학령 인구 감소에 대비하고 중학교 자유학기제와 연계해 협력 토론형 수업이 확산할 수 있도록 2022년까지 고교 학급당 학생 수를 24명으로 줄이는 방안이 추진됩니다. 수업 변화에 맞춰 학교 시험도 객관식 지필평가 대신 수행평가를 늘리는 방향으로 바꾸고 일부 비평준화 지역에 남아있는 고입 선발고사는 폐지를 유도합니다. 직업계 고교생 비중은 현재 19% 수준에서 2022년까지 30%로 늘립니다. 교육부는 오늘 정부 서울청사에서 시도 부교육감 회의를 열어 이러한 내용의 고교 맞춤형 교육 활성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계획은 자기주도 학습과 학생 참여 수업이 중시되는 2015 개정교육과정이 2018학년도부터 적용되고 중학교 자유학기제에서 진로적성 교육을 경험한 학생들이 고교에 진학하는 점을 고려해 마련됐습니다. 또 저출산에 따른 학령 인구 감소가 지속하고 내년부터는 고교생 수가 급감하는 인구 절벽이 시작되는 만큼 이를 고교질 개선의 기회로 삼으려는 취지가 담겼습니다. 교육부는 이에 따라 고교 학급당 평균 학생 수를 지난해 30명에서 2022년까지 경제협력개발기구 수준인 24명으로 교사 1인당 학생 수도 16.6명에서 13.3명으로 줄이기로 했습니다.
예. 뭐 이렇게 되면은 실제로 그 선생님이 아이를 가르치는 그런 일에는 더욱더 몰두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됩니다. 오늘 뉴스 브리핑은 여기까지 하려고 하는데요. 김일아 아나운서, 그 시사 퀴즈 정답 아시죠?
네. 네, 압니다.
좋아하시나요?
정말 좋아합니다. 저도 비빔을 좋아합니다.
예. 아, 그래요?
매운 거 좋아합니다.
실제로 평양 쪽에서 유명한 그런 방식의 물 이거는 정말 환상입니다.
아,
제대로 만드는 데에서는. 언제 한번 물 이걸 <laughs> 한번 먹으러 다 같이 한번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김일아 아나운서였습니다.
국민라디오 지지하는 네 가지 방법 아시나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국민라디오를 보다 많은 이들에게 전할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잊지 마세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국민 라디오.